요한계시록 십삼 장 십일 절부터입니다. 내가 보매 또 다른 짐승이 땅에서 올라오니 어린 양같이 두 뿔이 있고 용처럼 말을 하더라. 그가 먼저 나온 짐승의 모든 권세를 그 앞에서 행하고 땅과 땅에 사는 자들을 처음 짐승에게 경배하게 하니 곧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은 자니라. 큰 이적을 행하되 심지어 사람들 앞에서 불이 하늘로부터 땅에 내려오게 하고 짐승 앞에서 받은 바 이적을 행함으로 땅에 거하는 자들을 미혹하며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칼에 상하였다가 살아난 짐승을 위하여 우상을 만들라 하더라. 그가 권세를 받아 그 짐승의 우상에게 생기를 주어 그 짐승의 우상으로 말하게 하고 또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는 몇이든 다 죽이게 하더라. 그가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자유인이나 종들에게 그 오른손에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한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것은 사람의 수니 그의 수는 육백육십육이니라. 아멘. 십삼 장 일 절에서는요, 바다에서 나온 짐승이 있고 이 절에는 땅에서 올라온 짐승이 있습니다. 이 두 짐승이죠. 바다와 땅에 대한 개념 둘 다 세상을 의미합니다. 바다도 이제 성경적 관점에서 세상을 의미하고요. 땅도 세상을 의미하죠. 근데 왜 바다와 땅이라고 이렇게 구분을 지었는가? 뭐 제 믿음의 분량 안에서 해석하는 거지 이것이 뭐 절대적인 답이다 이렇게 말하는 건 아무것도 아닙니다. 바다라는 것도 세상이고 땅도 세상인데요. 어, 죄와 악의 차이라고 보는 거죠. 죄와 악. 성경에서 죄라는 것은 과녁을 빗나가는 거죠. 하나님께 마음을 들이지 않고 하나님을 향하지 않는, 하나님 외에 다른 대상을 향하는 것이 죄입니다. 그래서 바다도 세상이고 땅도 세상인데 바다의 특, 특성은 죄라는 것입니다. 죄. 하늘을 차단시키고 하늘을 향해서 마음이 가지 못하도록, 하나님을 향해 가지 못하도록 신성을 모독한다라는 거죠. 신성 모독을 하는 이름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죄를, 죄 속에 살아, 살게 해야 되잖아요, 마귀는. 그래서 죄를 끊임없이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는 게 아니라 뭐 물질이나 다른 무엇, 사람이나 무엇에 초점을 맞추고 계속해서 어, 물귀신처럼 그렇게 바다 속에서, 세상 속에서만 살아가도록 역사하는 영들이라는 거죠. 어, 그럼 땅은 뭐냐? 어, 악의 영역. 악은 뭐냐면은요, 어, 과녁이 빗나가는 것, 죄를 짓는 것을 어, 옳다고 말하는 것이 악입니다.
죄를 효과적으로 잘 짓게 만드는 것이 악이고요. 죄에 숙달되도록 만들어버리는 것이 악입니다. 악인과 죄인의 특징이죠. 성경에는 죄인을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시고다라는 말씀은 나오지만 악인을 뭐 용서하시고 불쌍히 여긴다, 긍휼히 여긴다 이런 말은 거의 없습니다. 왜냐하면 악인이라는 것은 어, 죄를 의롭다고 말하는 자거든요. 죄를 선하다고 가르치는 자입니다. 그런 악인의 개념이라는 거죠. 그래서 땅에서 나온 짐승은 어떤 역할을 하는, 하는 영인, 영들이냐. 어, 이제 바다 짐승이 사람들로 하여금 죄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하는 역할을 했다면, 어, 땅에서 나온 짐승은 그 죄에 물들어 있는 사람들로 하여금 적극적으로 어, 이제는 죄를 의롭다고 하고 선하다고 하고 죄를 조장하고 퍼뜨리고 가르치는 역할을 하는 그런 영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특징이 어떤 특징을 가지냐면, 어, 내가 보매 또 다른 짐승이 땅에서 올라오니 어린 양같이 두 뿔이 있고 용처럼 말을 합니다. 그래서 모양은, 어린 양은 계시록에서는 예수님을 상징하잖아요. 겉모양은 예수님 메시아 그리스도의 모습이라는 거죠. 그런데 용처럼 말을 한다. 그 입에서 나오는 말은, 가르침은 사단적이고 마귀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양의 모습을 했지만 그 속은 늑대고 이리라는 거죠. 이 짐승의 특징이. 예. 그리고 십이 절에 그가 먼저 나온 짐승의 모든 권세를 그 앞에서 행하고, 어, 그러니까 어떤 죄를 짓는, 죄를 짓게 만드는 것은 당연히 행하고, 거기서 플러스 더하여서 뭘 합니까? 땅과 땅에 사는 자들을 처음 짐승에게 경배하게 하니 곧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은 자리다. 예. 큰 이적을 행하되 심지어 사람들 앞에서 불이 하늘로부터 땅에 내려오게 합니다. 불이 하늘에서 땅에 내려오게 한 선지자는 엘리야입니다. 엘리야. 엘리야 선지자죠. 그런데 엘리야가 왜 불이 하늘에서 땅에 내려오게 합니까? 참신, 만군의 여호와는 한 분이신 분은 음, 불이 하늘에서 내려오게 하시는 분이 참신이다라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엘리야가 그런 기적을 일으킨 거죠. 하나님이 엘리야를 통해서. 그런데 이 땅에서 올라온 짐승이 그렇게 한다라는 거예요. 이 말이 무슨 말이냐 말씀이겠습니까? 아, 바다에서 나온 짐승을 경배하는 그 참신이 아니죠. 마귀인데 그 우상을 참신인 것으로 사람들로 하여금 믿게 만들어버리는 이적을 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강력한 미혹하는 세력인지 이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십사 절에 짐승 앞에서 받은 바 이적을 행함으로, 이 불이 땅에서 내려오게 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뭐 각종 기적과 이적을 행하는 것입니다. 사람 설득력을 가지는 거죠. 땅에 거하는 자들을 미혹합니다. 결국에는 땅에서 올라온 짐승의 그 영은 미혹하는 영이라는 거죠. 미혹하는 영. 미혹이라는 것은요, 미혹을 당하게 되면은 이것이 참인지 거짓인지 아리송하다가 아닙니다. 그건 미혹이 아니에요. 미혹은 뭐냐면 이것은 분명히 진리고 확실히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라고 믿게 만드는 것이 미혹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미혹에 빠진 사람들은 아, 이게 맞나 틀렸나 이렇게 갈등하는 사람들이 아니고, 내가 지금 믿고 있고 내가 섬기고 있는 분은 살아계신 하나님, 정말 성경에 기록된 예수님이다 라고 확신하고 있고 따르는 상태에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미혹에 빠진 자를 돌이킨다라는 것은 정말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고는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예. 전혀 갈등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칼에 상하였다가 살아난 짐승을 위하여 우상을 만들라 하더라. 겉으로는 어린 양의 모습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긴다고 할, 할지 모릅니다. 대표적인 사람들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죠. 어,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셨죠. 책망하시면서 하나님 아버지의 집은 기도하는 집인데 너희가 강도로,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러니까 그들은 참으로 그 겉모양은 하나님을 섬기는 주의 종이고 뭐 이적까지는 안 일으켰겠지만은 정말 많은 설득력 있는 말로서 어린 양의 탈을 쓴 에, 늑대였는데 그들의 입에서 나오는 음, 정말 가르침은 어, 진리를 포함하고 있었지만 결론적으로는 뭐냐, 하나님을 섬기게 하는 것이 아니라 더 죄를 죄되게 만들었죠. 율법주의로 만들어가지고 어, 안식일을 지켜라, 뭐 십일조를 내라, 뭐 이런 여러 가지 말씀들을 많이 했지만 결국 그들을 가르침을 들은 사람들의 열매는 뭡니까? 바다에서 나온 짐승을 섬기는 것과 같은 열매를 맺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이 우리가 이제 적그리스도에 대해서 생각을 할 때 바다에서 나온 짐승 파트에 대해서 나눈 것처럼요, 특정 어떤 사람이다, 어떤 집단이다라고 정의한다라는 것은 굉장히 어리석은 생각입니다. 뭐 네로 황제다, 네로 황제다, 뭐 천주교 교황이다, 뭐 이렇게 생각한다면 그 시대에 살지 않는 사람은 이 두 짐승의 영향을 안 받는다라는 거잖아요.
그게 아니고 지금 사도 요한이 요한 일, 이, 삼 서에서도 교회를 무너뜨리는 거짓된 가르침, 영지주의자들이라든지 이런 이단들에 대해서 경계를 하고 어, 가르, 음, 경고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사도 요한이 하늘에 올라가서 보니까 이 마귀의 앞잡이 사, 하수인을 하는 사람, 그 영들을 보는 거예요. 그런데 이 영들의 색깔이나 사역의, 영적 사역, 뭐 악한 영들의 사역을 말합니다. 이 형태가요, 한두 가지가 아니고 한두 사람이 아니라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수십만 가지의 어떤 모양대로 어, 이만만, 마병대의 수가 이만만이라 하잖아요. 그 이억이라는 거죠. 그렇게 셀 수 없을 정도의 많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사람들을 미혹시키고 어, 하나님과 분리시키는 그 영들의 모습을 보는데, 그 적그리스도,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그 짐승들의 형태를 보니까 어, 대표적인 특성이 이렇게 나타난다라고 이렇게 기록을 한 거지, 누구 누구가 바다에서 나온 짐승이고 이 사람이 땅에서 나온 짐승이다, 이렇게 영적인 세계를 눈에 보이는 세계와 일대일로 매칭시켜 버린다라는 것은 굉장히 어리석은 것이고, 이것 또한 마귀의 전략에 넘어가 버린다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 시대에는 이 땅에서 나온 짐승이 바리새인과 서기관과 대제사장의 형태로 나타날 수 있고, 또 로마 제국의 헤롯이나 빌라도를 통해서 마귀의 그런 땅에서 나온 짐승이 역사할 수도 있, 다라는 거예요. 또 천주교의 형태로서도 어, 타락한 중세 종교의 형태로 또 땅에서 나온 짐승, 바다에서 나온 짐승이 역사할 수 있다라는 거죠. 또 지금 이 시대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민주주의나 공산주의나 이런 여러 가지 정치 세력으로도 나타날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이제 분명한 특징들은 있다라는 거죠. 그 영적인 구분을 할 수 있는. 바다에서 나온 짐승이라는 것은 어쨌든 하나님 말고 다른 것을 쫓아가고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는 신성 모독에 대한 특징이 있고, 땅에서 나온 짐승은 양의 탈을 썼는데 모양은 양 같으나 용이 말하는 것 같은, 가르침은 사단에 속한 것. 결국에는 바다에서 나온 짐승을 경배케 하는 거죠. 말로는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입니다. 땅에서 나온 짐승의 역사의 특징은 뭐냐면 교회를 공격하는 데 집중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마귀의 입장에서는 가장 대적이 누구겠습니까? 정치 세력이나 아니면 다른 철학이나 다른 종교 지도자들이 마귀의 대적 세력이 아닙니다. 유일하게 마귀를 대적하고 자신을 위협하는 세력은 교회입니다. 교회.
이 지구상에서 교회만이 마귀를 대적하는 보이는 세력들이라는 거예요. 마귀 입장에서. 그러니까 결국 땅에서 나온 짐승이 하는 역할은 뭐냐면 하나님의 자녀들, 교회를 무너뜨리는데 집중되어져 있다라는 거죠. 근데 어떻게 무너뜨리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어, 금송아지를 여호와라는 이름을 붙여서 섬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호와를 섬기게 한다라는 거예요. 여호와를 섬기는데 하늘 보좌에 계신 하나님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이름을 금송아지로 바꿔버립니다. 그런 식으로 땅에 있는 짐승들이 믿는 교회를 무너뜨리고 있다라는 거죠. 공격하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그 뿔은 어린 양과 같은 뿔을 가지고 있고 사단의 말을 합니다. 그리고 마치 금송아지가 하나님인 것처럼 꾸미는 것처럼 어떻게 합니까? 하늘에서 불이 내려오게 하고 각종 이적을 행해서 내가 증거하는 말이 참으로 하나님으로부터 온 말이다. 내가 가르치는 이 가르침이 성령의 가르침이다 라고 온갖 이적과 그런 기적과 신비한 능력으로 사람들을 미혹시킨다라는 거죠. 이게 땅에서 나오는 짐승의 특징이고 주 공격 대상은 어디겠습니까? 교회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미혹을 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어, 십오 절에 그가 권세를 받아 그 짐승의 우상에게 생기를 줍니다. 우상이라는 것은 원래 말하지도 못하고 움직이지 못하는 대상인데 생기를 주, 넣어서 우상이 말을 하게 합니다. 그 짐승의 우상으로 말하게 하고 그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한 자는 며칠이든 다 죽이게 해버린다는 거죠. 바리새인들은 어, 자기 말 듣지 않으면은 산헤드린 공회에서 쫓아내버립니다. 그 사회적으로 매장을 시켜버린다는 거죠. 어, 중세시대 타락한 기독교는, 어, 천주교는 또 하나님을 믿는 신실한 주의 종들을 실제로 죽였지 않습니까? 개신교 성도들을. 그런, 그런 식으로 이제 시대 시대마다 이렇게 하나님을 믿는다, 내가 하나님의 종이라고 말하면서 정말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을 죽이고 핍박하는 역할을 해왔다라는 거죠. 땅에 속한 짐승의 그 배후가 그렇다라는 거죠. 그래서 십육 절에 그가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자유인이나 종들에게 그 오른손에나 이마에 표를 하게 합니다. 표를 하게 한다라는 것은 자신에게 충성하게 하고 자기 자신의 그 세력 속에 확실히 속하게 만들어버린다라는 거죠. 악인으로 만들어버립니다.
앞에서 말한 것처럼 죄를 의롭다고 하는 거예요. 거짓을 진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미혹에 빠진 사람은 본인은 지금 계속해서 미혹을 전하고 있는데 본인은 진리를 전하고 있다고 믿게 만들어버리는 것이 이마에 인을 찍는다라는 거죠. 표를 받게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다. 특징이 뭡니까? 매매를 못하게 합니다. 예를 들면 통일교 같은 경우를 한번 보세요. 어, 통일교 교단에 소속이 되어야만이 그 통일교단에서 소속된 회사에서 진급이 됩니다. 좋은 자리를 차지할 수 있는 거예요. 어, 반, 자기의 영역 속에 들어와야만이 살 수 있도록 만듭니다. 자기의 영역에서 벗어나면은 생활 자체가 안 되게 묶어버린다라는 거예요. 매매를 못하게 한다. 매매한다라는 것은 초대교회 성도들의 그 초대교회와는 완전 대조되죠. 초대교회에서는 매매하지 않습니다. 자기 소유를 다 팔아서 사도들의 발 앞에 두고 사도들이 각 필요에 따라 나누어 주는데, 이렇게 나타나는 현상의 그 근원은 어디에 있습니까? 모든 마음의 기쁨과 만족을 하늘에 계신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받습니다. 내가 세상으로부터 내 필요를 채우지 않습니다. 사람들로부터 내 영적인 필요, 육적인 필요를 추구하지 않고 모든 좋은 선물과 온전한 선물과 은사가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는 것을 믿고 성령을 통하여서 하늘로부터 내 마음이 다 채워지고 내 생활의 모든 기쁨이 충만해져서 더 이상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육적인 것들은 나에게 소용이 없는, 없을 정도로 나의 기쁨과 만족을 위해서 가지고 있었던 것들이 이제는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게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상태. 그 상태에서 사도들의 발 앞에 다 내어줄 수밖에 없는, 내어주는 것이 당연한. 그냥 단지 필요, 필요에 의해서 한 거지 내 만족을 위해서 필요한 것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매매라는 개념은 뭐냐면 내 마음을 채우고 나의 기쁨을 추구하는 대상이 뭡니까? 하늘 아버지로부터 공급되어지는 개념이 아니고 서로가 서로에게 주고받고 give and take, 서로가 서로에게 인간적인 사랑으로 주고받는 관계 속에서 필요를 채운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영적인 세계가 아니다. 이건 땅에서 나온 짐승의 영역이다라는 것을 나타내주는 아주 좋은 분별의 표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성령이 교통한다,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교회다라고 주장하고 있다면 그 열매는 어떤 열매가 나타납니까? 매매하는 열매가 나타나서는 안 됩니다.
하늘로부터 공급받아서 오직 하나님만으로 기뻐하고 만족하는 것이 각 성도들에게, 각 사람들에게 그 열매가 나타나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으로 채워지고 기뻐하는 그 결과가 뭐냐면, 아, 이제는 매매하는 것이 아니라 give and take가 아니라 아, 아낌없이 퍼주고 나눠주고 구워주는 거죠. 이게 바로 미혹이 아니고 정말 하늘에 속한 하늘을 사는 자의 성령의 열매의 특징인데, 적그리스도의 세력, 정말 양의 탈을 썼지만 미혹의 세력의 열매는 뭐냐면 아무리 뭐 하늘에서 불이 내려오고 어, 큰 이적을 행하고 막 우상이 말을 하게 하고 이런 놀라운 어떤 성령의 역사와 같은 하나님이 하시는 것처럼 막 엄청나게 나타난다 할지라도 그 사람의 삶의 열매는 뭐로 나타납니까? 매매로 나타난다라는 거예요. 끼리끼리, 예, 서로 계층끼리, 계급끼리 서로 주고받는 겁니다. 부자는 부자끼리, 가난한 자는 가난한 자끼리, 예, 많이 배운 자는 많이 배운 자끼리. 지금 이런 형태들이 예, 예배당 조직에서 많이 나타나죠. 정말 생명이 있다라는 교회에 찾아갔는데 그 교회 생활에 들어가 보니까 다 끼리끼리 놀고 있어요. 서로 먹고 마시고 하는데 예, 그런 동호회 활동 같은 느낌, 사회, 세속적인 사회 모임, 계모임하고 똑같아요. 이게 다 매매하는 거거든요. 하나님 입장에서 세상 모임은 당연히 매매하는 거죠. 예. 그렇지만 교회 안에서는 매매해서는 안 되는 거죠. 매매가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왜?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모든 필요가 채워지기 때문에 이제 거저주는 관계가 되죠. 사람들이 예를 들면 나를, 나에게 잘해주든 못해주든 나는 별로 영향을 안 받는 거예요. 내 만족과 기쁨은 하나님으로부터 이미 채워졌기 때문에 잘해주면 감사하는 거고 나에 대해서 좀 못해줘도 거기에 대해서 그렇게 섭섭하거나 뭐 억울하거나 분노가 생기지 않죠. 나를 좀 무시해도. 그런데 이게 하나님으로 채워지지 않으면 어, 자존감도 없어지고 저 사람이 나에게 잘해주나 못해주나 이렇게 신경 쓰게 되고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모든 사람은. 그리고 내가 그 사람에게 대해서 막 선을 베푸는 것도 뭔가를 더 받기 위해서, 어, 더 보답을 받기 위해서 존경을 받든지 인정을 받든지 칭찬을 받으려고 그런 목적성을 가지고 잘해준다라는 거예요. 이게 뭡니까? 매매한다라는 거죠. 이렇게 나타나는 것은 다 어디, 어떤 영향력입니까? 땅에 있는, 땅에서 올라온 짐승의 그 적 그리스도의 영향력 안에 교회가 들어가 버린 거예요. 예. 그래서 어, 이런 영적 특성을 지금 하늘에서 사도 요한이 본 거예요. 악한 영들의 특성을. 그리고 그 짐승의 수가 사람의 수니 육백육십육이다. 육백육십육에 대한 수많은 해석들이 있는데, 예, 이것은 안식을 뺀 숫자입니다. 칠은 일곱째 날 하나님께서 창세기에서 어, 안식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안식, 안식, 안식을 하셔야 되는데 우리에게 주셨는데 육육육이라는 것은 안식이 없는 날이 계속 반복되는 걸 말해요. 다시 말하면 이걸 왜 이렇게 해석하냐 할 수 있냐면 성경 전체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이 영적인 의미에서 에덴 동산이 영원한 안식을 위해서 주님이 만드셨고 계시록 마지막 장도 어떻습니까? 새 예루살렘도 영원한 안식 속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인간의 타락을 기록한 에덴 동산 바깥 세계부터 새 예루살렘 직전까지의 내용은 뭐냐? 안식이 없는, 안식을 빼앗긴 그런 인생들을 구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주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일곱 인을 떼는 것도 어린 양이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시고자 하는 안식을 되찾아주는 사역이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어, 안식의 개념을 이것이 얼마나 성경의 핵심적이고 어, 중심적인 십자가 복음의 핵심인지를 예, 좀 알고 분별하는 사람이라면 이 육육육의 개념이 사람의 수고 짐승의 수라는 개념이 안식이 없게 만들어버리는 악한 영의 전략이라는 것을 어느 정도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다른, 이게 맞다 틀렸다 이런 차원을 떠나서. 그래서 어, 땅에 있는 짐승이 하나님을 흉내내고 성경을 인용하고 아무리 그렇게 해도 결국 땅에 있는 짐승의 말과 가르침에 미혹돼 버리면은요, 어, 그 미혹하는 영이 가르치기는 어떻게 가르치겠습니까? 안식을 줄 거라고 가르치는 거죠. 어, 내 말을 들으라. 그러면은 정말 천국을 경험하게 될 거다. 하늘의 기쁨을 만, 만, 만족하게 된다. 어, 정말 예수님을 사랑하게 된다. 하나님과 연합하게 된다. 그리고 마음의 평강을 얻게 된다. 이렇게 가르치는 겁니다. 바리새인들도 그렇게 가르쳤죠. 그런데 실제 삶의 열매는 매매하는 것이고 또 뭐예요? 안식이 없다라는 거예요. 매매하는 것이고 안식이 없습니다. 쉼이 없습니다. 그냥 어, 끊임없이 사람의 수, 인간적인 행위와 노력과 어, 의지가 어, 거기서 투입돼야 되지 하나님이 주시는 하늘의 평강과 자유함은 없는 것입니다. 육육육이라는 거죠. 지금 도시 문화 자체가 그렇잖아요. 세속적인 문화도 사람들이 쉬지를 못합니다. 일하지 아니하고 쉬면은 불안해집니다.
뒤처진 것 같고. 그래서 남들이 열심히 뛰어다니는데 돈을 벌든 안 벌든 나도 열심히 뛰어다녀야만 될 것 같아요. 육육육의 시스템이 이 세상의 시스템이거든요. 어, 그러니까 무한 경쟁 속으로 들어가 버리죠. 똑같죠. 신앙생활 자체도 어, 육육육의 그런 시, 틀 속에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어, 기도해야만 되고 충성봉사해야만 되고 뭔가를 전도해야만 되고 제자 사역을 해야만 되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어떤 것을 막 나타내야 되는 거죠. 그런 것이 가시적인 것이 나타나지 않으면은 내가 하나님 앞에 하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 어, 정말 오늘 핵심적인 키워드를 사도 요한께서 어, 우리에게 주셨는데 성령을 통해서 어, 땅의 짐승을 미혹을 분별하는 두 가지입니다. 어, 매매, 매매하게 하는 거예요. 매매. 그리고 안식이 없습니다. 그거는 미혹 속에 들어가 보면 압니다. 가, 가보면 정말 거기는 주고받는 사랑이구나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또한 안식을 한다고 수없이 가르치지만 하늘의 평강을 이야기하지만 실제로는 그 안에 들어가 보면 안식은 없다라는 거예요. 자유함은 없는 겁니다. 안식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하나님만으로 기쁘고 만족한 상태거든요. 광야에서 안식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제정하셨잖아요. 그 모세 율법이지만 율법 안에 복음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안에서 안식할 수 있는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세상 사람들의 관점에서는 광야에서는 안식이 불가능합니다. 안식이라는 그 개념은, 세상적인 개념은 내가 즐기고 누리고 만족하고 쉬는 건데 광야에서는 아무것도 즐길 것도 없고 누릴 것이 없는데 어떻게 안식을 합니까? 땡볕인데. 그런데 거기서 안식하라고 안식일을 제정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이 안식의 개념은 어떤 개념이냐? 뭔가를 내가 육적으로 많이 가지고 여유가 있다, 뭐 시간이 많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정말 어, 가지지 못하고 환경이 광야와 같다 할지라도 사방으로 에워싸는, 음, 에워싸인 환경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주시는 어, 그런 기쁨과 만족으로 채워지는 거예요. 이거는 십자가의 복음이 아니면 불가능한 안식이죠. 시편에 나온 것처럼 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는 안식입니다. 원수가 늑대가요, 양을 둘러싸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원수의 코앞에서, 목전에서 주님이 밥상을 베푸시는 거예요. 그게 안식이라는 거죠. 환경을 바꿔버리는 게 아니라. 그런데 땅에서 올라오는 짐승은 이런 안식을 주지 않습니다. 어떤 안식요? 원수를 다 날려버려야 돼요. 환경이 예, 바뀌어져야 됩니다. 환경적인 안식을 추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과 땅에서 올라온 짐승, 이 적그리스도의 세력이고 영입니다. 이 세력들은 나와 무관한 세력이 아니라 지금 오늘도 나, 우리는요, 적그리스도의 세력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내가 정말 이 짐승들과 싸워야 된다는 거죠. 주님이 싸워서 승리하셨는데 그 승리를 나의 것으로 취할 수 있는 믿음의 경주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십자가를 통해서 할 수 있다는 거죠. 십자가에서 세상에 대해서 온전히 죽어버리면 바다의 영역, 땅의 영역에서 우리의 마음이 벗어납니다. 바다의 영역이 뭐라고요? 죄의 영역. 땅의 영역이 뭐라고요? 악의 영역. 죄악으로부터 우리가 벗어난다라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바다와 악의, 바다와 땅의 영역, 죄악의 영역에서 우리의 마음이 벗어나는 것이 십자가이고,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부활 승천에 이르게 되면 우리는 매매하는 삶에서 벗어난다. 매매하지 않으면 살 수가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런데 매매하지 않고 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은혜로 삽니다, 이제는. 그리고 육육육에서 벗어나는 거죠. 어, 끊임없는 사람의 수에서 벗어나고 안식이 없는 삶에서 벗어나서 이제는 이십사 시간에 내가 안식일의 주인이다. 어, 모든 날의 주인이 되시는 거죠. 주님이. 모든 날의 주, 주인이 되시면, 주님이 나의 모든 인생의 주인이 되시면 나의 모든 날은 육육육이 아니라 칠칠칠로 바뀌는 거죠. 영원한 새 예루살렘의 삶을, 천년왕국의 삶을 지금 이 땅에서부터 누리게 된다라는 거죠.
아멘.
그래서 이러한 복과 은혜를 오늘도 누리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빌어드립니다.
아멘.